응? 응? 먹고 그거. 야, 뭔데 그거? 사마귀를. 야, 사마귀 아이가 사마귀. 만원. 야, 이 새끼야. 밤에 사마귀를 줘. 어, 불쌍. 아, 헤이. 어, 그, 겁난다, 이 새끼들아. 어, 니 사마귀를 먹나? 어, 벌레도 먹나? 아이씨, 무섭다. 와, 저 사마귀를 치고 있다. 와, 와, 대단한데? 어?
적막한 밤 거리를 걷고 있어. 가로등 불빛이 흐릿하게 빛나. 바람은 조용히 속삭이고 내 발자국 소리만 들려와. 너의 얼굴이 떠올라. 왜 이렇게 아픈지 몰라. 잊으려 해도 더 선명해져. 그리움이 나를 삼켜가.
길모퉁이 지나칠 때마다 우리 함께 웃던 기억들이 내 가슴 속을 조용히 두드려 눈물이 차올라 멈출 수 없어.
너의 얼굴이 떠올라. 왜 이렇게 아픈지 몰라. 잊으려 해도 더 선명해져. 그리움이 나를 삼켜가. 별빛조차 외면한 하늘 아래
내 맘은 길을 잃어 헤매고
시간은 멈춘 듯
흘러가지 않아.
너 없는 세상은
텅 빈 무대 같아.
이걸 다 하고 있다, 이 새끼야.
너의 얼굴이 떠올라 왜 이렇게 아픈지 몰라. 잊으려 해도 더 선명해져. 그리움이 나를 삼켜가.
하지 마라고, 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어이, 새끼야. 그걸 갖다가, 응? 하라는데 손으로 하지 말라 해도, 새끼야. 응? 진짜
흐린 창문에 비친 내 얼굴,
이빨 또 씹힌다, 이거.
눈물이 길을 만들어가.
골치 아프지.
바람이 속삭이는 말 같아. 아무도 듣지 못할 슬픈 노래. 별들도 숨죽인 밤, 내 마음은 끝없는
이걸 좀 하나만 먹어.
강.
하나만, 하나만, 이 새끼. 왜 그러니? 응?
슬픔에 잠긴 나를 안아줄 수 없니? 이 고요 속에 멈춰버린 시간, 아무 말 없이 내 곁에 있어줘. 지금 나를 놓지 말아줘. 바닥에 흩어진 낡은 사진들, 웃던 기억들이 아프게 빛나.
꺼져. 꺼져, 이 새끼.
시간이 멈추지 않는 게 미워. 오늘도 어제가 되어 간다. 달빛에 젖은 그림자, 그 안에 갇힌 내 맘. 슬픔에 잠긴 나를 안아줄 수 없니? 이 고요 속에 멈춰버린 시간, 아무 말 없이 내 곁에 있어줘. 지금 나를 놓지 말아줘.